우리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저희가 이제 4편을 찍을 건데 마지막이에요. 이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전현서님이 넘어졌습니다.
이놈의 새끼가!
가보죠 한번.
그래?
좀 무서운.
아, 진짜! 홈런! 와, 진짜. 아우, 왜 저를 때립니까?
때렸는데 귀신이 나와서 때렸었습니다.
때렸는데 귀신이 안 맞고 저가 맞았습니다.
이번엔 여기 여기 불을 켜고요.
켜보겠습니다.
이제 여기부터 거야.
됐습니다.
여기 무기가 있습니다. 무기를 한 개씩 챙겨가죠.
그래요.
저는
저 방망이요.
이제 이 공을 선택했습니다. 한 방에 죽이는 공. 이제 귀신이랑 맞붙어 볼 건데요.
한번 가보겠습니다.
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런 다음 저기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. 귀신! 빵! 지금 대전투입니다. 아빠!
어디 있어요?
귀신!
와, 여기다!
죽였습니다. 가자. 네. 이제 다 했으니까 이제 하기만 하면 됩니다. 형아, 이쪽으로 와. 이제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짐을 다 챙겼어요.
잠깐만요. 잠깐만. 저가 지금 어디를 가야겠습니다. 일단 잠깐만요. 아니, 잠깐만. 이제 옷을 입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
짐도 다 챙겼어요.
문이 열렸습니다.
귀신을 못
다음 편에 계속.